자, 제가 오늘은 아침 일찍 지금 청산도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요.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런 배를 타보는데요. 바람이 너무 부네요. 이게 지금 배가 달려서 바람이 부는 건지 아마 그런 것 같네요. 하늘도 보십시오. 아주 구름이 많이 있습니다. 아침 일곱 시에 첫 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서 새벽에 출발해서 한 시간 정도 되는데 일단 도착해서 좋은 거 만나면 제가 영상 올릴게요. 아, 이따 뵙겠습니다. 예, 오늘 잡은 고기입니다. 한번 봐보십시오. 이야, 저 참돔 큰 거 저거는 제가 잡은 거고요. 와, 이거 참돔도 보십시오. 참돔에 뭔, 사장님 이건 무슨 고기예요? 빨간 고기 이거.
저, 저것이 신대라고.
신대?
예. 그 광양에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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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저 고성에서 축제도 하잖아요.
음, 어, 이, 난 전갱이가 이렇게 큰 전갱이 처음 봤어요, 나는.
저기 어디니까 마산. 그거 축제도 해요. 나도 올해 이렇게 큰 거 올해 봤습니다.
예. 고등어 완전히 뭐, 고등어보다 더 커버려요. 전갱이 한번 봐보십시오. 와, 이 손바닥만 해요, 손바닥. 와, 싱싱한 자연산. 이건 또 하모. 아주 뭐 고등어에 뭐 양태, 양태 아주 뭐 산판 나버렸습니다 지금.
와, 오.
우와, 이거 뭐 이거, 이거 까지 찔리겠네.
조심해.
자, 구독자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. 저 싱싱한 활어 현장입니다. 오늘 제가 오늘 하루 종일 고생해서 잡은
아무,
오, 하모, 오, 엄청 큽니다. 오.
좋지.
청산도 이게 뭐 낚시하실 분들, 여기 또 우리 또 선장님께서 아주 잘해주시거든요. 고기도 잘 잡아주시고 또 포인트도 좋은 데도 많고 매우 친절하시고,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렇게 연결을 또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보시고 또 싱싱한 하루 보시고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솔직히 못 잡아요, 사람들이.
아,
마음이 조마조마해서.
오늘은 이제 여기서 낚시를 하고 내일 이제 우리 또 선생님께서 또 좋은 산지 또, 또 산치할 수 있는 산지를 또 안내해 주신다네요. 그러니까 낚시도 할 겸 여기 또 산도 타실 분들은 참 잘 보십시오. 제가 연결 한번 해드릴게요.
좋아, 좋아.
감사합니다.